개강 첫날인데 셀카 한 장 찍어줘야지.
뭐하냐?
뭐지? 필터를 낀 듯한 이 피부는?
나랑 복숭아 할래?
케어존 아큐어 원샷 토너패드.
뭐야? 트렌치코트가 유행은 유행인가 봐. 헉, 패션이 피부에 가려졌어.
나랑 복숭아 할래요?
케어존 아큐어 원샷 토너패드.
나도 20살 땐 화장 잘 먹었는데.
넌 아직도 라떼 시절 얘기냐?
뭐지? 복숭아 같은 이 뽀얀 피부는?
나랑 복숭아 할래?
복숭아 피부 비결 아큐어 원샷 토너패드.
복숭아?
했거든?
케어존.